궁시렁궁시렁 대듯이 말씀만 하셔서 제가 이제 반박을 못 하겠습니다.
어허, 궁시렁이라니. 서검사님,
재판장님, 저런
이런 식의 계속적인 이의
궁시렁이라니.
모욕적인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기들이 그렇습니다.
발언을 계속 두는 건 뭡니까 도대체?
예? 아니,
궁시렁이라니.
아니, 상대편 말 끝나면 하는 말을.
아니, 재판장님, 저희가 그런 말씀 드리면,
저작거리의 시정잡배도
아니, 궁시렁이라니.
드릴 때는 항상 저희한테
아니신 변호사님들께서
궁시렁이 뭐야,
뭐
특검이 의견을
궁시렁이.
화를 내네 어쩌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런 식으로 5번, 6번씩 계속해서 얘기하고 한
제기하는데도 계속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대고 무슨 탑골공원에서 장기판
검사를
번만 얘기하면 했던 얘기
후지듯이
감치 좀 해주세요.
또 하고 두 번, 세 번씩 하고 도대체 지금
궁시렁궁시렁 대고 있지 않습니까?
검사를 감치 좀 해주세요.
이런 식의
뭐 하는 겁니까 진짜.
감치 좀.
주신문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이 소송 지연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잠깐만요.
궁시렁거리는 게 검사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궁시렁거리고. 정말 이건 하여튼 간에 그 검사 주심문의 유도신문의 범위를 너무 좁게 보셔서 저희들이 방어권, 변론권 침해가 심하다는 말씀을 좀 항의를 하겠습니다, 재판장님.
네, 알겠습니다. 예. 아유, 죄송합니다.
네, 재판장님 서성광 검사입니다. 저희들도 볼 때는 이 유도신문과 관련해서는 이제 공판 초기부터 이제 문제가 됐었던 것 같은데, 네, 아마 재판장님께서 이거를 정리를 하셨고 매길마다 이제 새로 이제 다시 처음 고지하듯이 다시 정리가 되는데요.
계속할까요? 예. 매 기일마다 나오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호인들이 크게 큰 문제는 재판장님의 소송 지휘에 전혀 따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재판장님께서 유도신문이 아니라고 수차례 고지하였음에도 유도신문이라고 하면서 계속 주신문을 방해하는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증거법칙을 운운하면서 직업법관인 재판부에 대해서 사실상 이게 직업법관을 폄하하는 듯한 의견을 많이 밝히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이건 굉장히 모욕적인 발언입니다.
그리고 유도신문과 관련해서도 증인을 마치 특검이
저희가 언제 제 법관을 폄하했습니까?
말씀 좀 들을까요?
유도하면 그대로 따르는 그냥 전형적인 어떻게 표현할까요? 정상적인 그 일반인의 수준보다 낮은 증인으로 상정을 하고 오히려 증인에 대한 증언 능력까지도 폄하하는 계속 의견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복들이 최소한 주신문이 마친 이후에 종합적으로 이제 이의제기가 될 수 있도록 좀 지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폄하한 적이 없습니다. 폄하한 적이 없어요. 폄하한 적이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모욕적인 발언입니다. 저희들이 언제 법관이나 증인을 폄하했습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주신문이 30분, 40분 만에 끝날 게 1시간, 1시간 반을 가는 이런 반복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지금 변호인께서 무슨 저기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대듯이 말씀만 하셔서 제가 이제 반박을 못 하겠습니다.
어허, 궁시렁이라니. 서검사님,
재판장님, 저런
이런 식의 계속적인 이의 제기들이
궁시렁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모욕적인 발언을 계속 두는 건 뭡니까 도대체?
그렇습니다. 예? 아니,
궁시렁이라니.
아니, 상대편 말 끝나면 하는 말을.
아니, 재판장님, 저희가 그런 말씀 드리면,
저작거리의 시정잡배도
아니, 궁시렁이라니.
드릴 때는 항상 저희한테
아니신 변호사님들께서
궁시렁이 뭐야,
뭐
특검이 의견을
궁시렁이.
화를 내네 어쩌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런 식으로 5번, 6번씩 계속해서 얘기하고 한
제기하는데도 계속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대고 무슨 탑골공원에서 장기판
검사를 감치 좀
번만 얘기하면 했던 얘기 또
후지듯이 궁시렁궁시렁
해주세요.
하고 두 번, 세 번씩 하고 도대체 지금
대고 있지 않습니까?
검사를 감치 좀
이런
뭐 하는
해주세요.
식의 주신문이
감치 좀.
겁니까 진짜.
계속 반복되는 것이 이 소송 지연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잠깐만요.
궁시렁거리는 게 검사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궁시렁거리고 있구만 지금.
서성관 검사가 했던 말을 반복하는 게 바로 소송 지연입니다.
변호인들의 이의 제기는 반드시 주신문이 마친 이후에 제기될 수 있도록 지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시렁이라니. 궁시렁이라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겠습니다.
재판장님,
수차례 재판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시렁거리는 검사는 감치 좀 시켜주십시오.
주신문에 대해서는
감치 좀. 저렇게 무리하고 법정을 모욕하는 검사들을 좀 감치 좀 시켜주십시오.
좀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주신문을 마친 다음에 이의제기될 수 있도록
재판장님,
궁시렁이라니,
반드시 좀 지휘가
저희는
궁시렁이라니.
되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제지를 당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변론 중에서도 제지를 당했습니다.
다음, 예.
변론권에 제한이 없는데도 끊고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저 김지미 변호사님 말씀할 기회 드리면 되겠죠?
그리고
예.
저희는 이런 이 증인과 변호인 사이, 그다음에 재판부하고 변호인 사이를 갈라치기 하는 이런 용어의 선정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굉장히 모욕적인 기분이 듭니다. 저희가 변론권을 저희가 항의는 했지만 그때마다 재판장님께서 왜 이렇게 날이 서 있냐, 뭐 선을 넘었다 그런 말씀하셨을 때 저희가 자중하고 받아들이고 최대한 저희 입장을 완곡하면서 예의 있게 표현하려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법관에 대한 그리고 증인에 대한 폄하라는 것입니까?
알죠. 예, 예.
그리고 소송 지위라는 것이 1회 공판기일에 있으면은 2회부터는 없는 것입니까? 유도신문이 반복이 되면 당연히 변호인은 형사소송법에 따라서 이의신청을 하는 게 맞고 그것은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방어권의 행사입니다. 근데 그것을 두고 어떻게 저희가 소송지에 따르지 않아서 재판장님을 폄하하고 뭐 무시하고 증인을 뭐 일반인의 그 지위보다 격하시켜서 평가해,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럼 방어권 행사하지 말까요? 이의신청하지 말까요? 유도신문이 버젓이 여기에 있는데 지난 기일에서 유도신문에 대해서 재판장님과 저희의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새로 현출된 유도신문에 대해서 저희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는 겁니까? 그것이야말로 지금 변호인의 변호사를 안 해보셔서 그런 것 같은데요. 변호인의 변론권에 대해 전혀 이해가 없고 방어권에 대해서 기본적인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저런 말을 하는 겁니다. 모욕적인 발언입니다. 저희가 언제 폄하를 했습니까? 저희가 언제 법관, 그 재판장님을 폄하하고 증인을 폄하했습니까? 구체적인 증거를 대십시오. 저희가 언제 폄하를 했습니까? 폄하라는 말뜻에 제대로 아십니까?
모르는 것 같아요.
예, 말씀 들었고요. 이제 반대신문 진행할까요?
아니요.
아유, 아이고, 유 변호사님 또 왜?
아니요. 재판장님, 저희한테 이 말씀을 드릴 기회를 주셔야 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저희는 사실은 드릴 말씀이 많았는데
알겠습니다. 예. 그럼 유 변호사님 말씀까지 듣고, 유 변호사님 말씀까지 듣고 그다음에 반대신문 진행할게요. 예.
그 말씀만 그냥 들어주시는 게 아니고 재판장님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그냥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가 이제 그냥 뭐 어떤 변론권의 충분한 행사다. 그리고서는 그에 대한 결정은 저희가 요청드린 대로 된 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계속 하는 게 저희의 일이고요.
그렇죠. 예.
그게 바로 변호사의 업무입니다. 그리고 검사는 모름지기 객관 의무라는 게 존재합니다. 변호인하고는 다르게 객관 의무라는 게 존재하는데 지금 본인들이 한 불법 수사, 특히 서성환 검사는 지금 몇 회 공판기부터 이 사건 지금 본인이 얘기했습니다. 본인의 그 입으로. 이 사건 초반에 있었던 이 제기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시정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요. 끊임없이 본인이 했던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방식으로 소송 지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기야 이제 나중에 항상 쓰는 방식은 뭐냐면 증인에게 어떠한 법률적인 판단을 구하는 식으로 증인신문을 해왔고 그런 식의 증인신문은 적절하지 않고 무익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실은 저희가 볼 때는 구체적으로 뭐 평가를 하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 불이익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지만 검사가 그런 식으로 무익한 질문을 반복하는 것이 과연 검사의 입증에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도 사실은 의문을 가진 지 오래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검사가 부담하여야 할 몫이기 때문에 저희가 구태여 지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지금에 이르러서 지금 재판부의 소송지에 따르지 않았다라는 허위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건 검사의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지금 이 재판의 당사자로서 변호인을 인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형사소송에 대한 몰 이해고요. 검사가 이야기한 대로 재판부가 소송지휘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조금 전에 재판부를 향해서 윽박지르듯이 이야기한 것은 법정 소란에 해당합니다. 저렇게 만약에 변호인들이 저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그걸 가지고 꼬투리 삼아서 또 다른 법정 가서 또 이상한 소리를 했을 겁니다. 지금 발언한 검사가요. 그 발언한 검사가 스스로 부적절한 발언을 해놓고 지금 부적절한 발언을 한 예는 이렇습니다. 증인을 모욕한다. 증인의 수준을 낮게 보고 있다. 그거는 검사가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 검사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의를 제기하거나 이런 식의 문제점을 제기하는 식의 방식으로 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그건 조서에 다 남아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그것이 허용되는 뭐 수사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수사 과정에서는요. 그런데 본인들이 그렇게 수사를 해놓고 그에 대해서 법정에서 그와 같이 질문하는 것은 증거 법칙에 따라서 또는 신문의 방식에 따라서 허용되는 범위가 아니라고 이의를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모욕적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본인들이 했던 수사가 모욕적이고 본인들이 했던 수사가 불법이고 본인들이 했던 수사가 바로 날조된 수사였다라는 것을 서성관 검사 본인이 본인의 입으로 자인하는 겁니다. 본인이 창피한 거죠, 사실은. 그리고 자꾸 증인 앞에서 변호인이 모욕을 준다라고 해서 이상한 어떤 생각을 증인에게 심어주려고 하는 서성관 검사의 시도는 사실 이 사건 공판의 초기부터 계속됐습니다. 뭐 증인이 모욕을 하지도 않은 증인을 모욕을 누가 합니까? 저희가 모욕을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저희가 기소 권한도 없고 수사 권한도 없는 저희가 변호인들이 무슨 수로 압박을 합니까? 그런데 본인들이 했던 증인들에 대해서 수없이 기소를 하고 증인들에 대해서 수없이 날조를 해서 기소를 한 이 사건에 이르러서는 본인들이 한 기소권의 남용이나 공소권의 남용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것 자체가 압박이었고 모욕이라는 것을 자인하듯이 변호인의 증인신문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분명히 경고를 줘야 됩니다. 재판부께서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지 않으시고 검사가 그럴 수도 있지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사건 지금에까지 이르니까 급기야 오늘은 서성관 검사가 재판부를 향해서 언성을 높이면서 소리를 지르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변호인에게 대해서는 뒤에서 궁시렁댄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재판 당사자로서의 태도입니까?
저희가 의문을 제기하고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법률적인 이의를 제기하는 겁니다. 서성환 검사처럼 본인 스스로의 치부를 드러내는 식으로 상대방을 모욕 주고 예의가 없네 이런 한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법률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에 대한 증거법칙 판단을 구하는 겁니다. 저희는 이 판단을 수없이라도 당연히 재판부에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의 권리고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 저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죠. 그런데 검사는 이 자리에 앉아서 재판부를 윽박지르고 재판부와 변호인을 갈라치게 하고 증인에게는 어떠한 특정한 생각을 심어서 증언을 조작하려고 하는 게 바로 지금 서성환 검사의 태도입니다. 이 태도에 대해서 시정하지 않으시면 앞으로도 저런 식의 행태가 계속해서 반복될 것이고요. 계속해서 반복돼 왔다라는 것이 이 사건 법정에서의 서성환 검사의 행태로 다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재판부께서 소송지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소란행위에 대해서는 감치 처분에 주시기 바랍니다.
재판장님.
고 변호사님 잠깐만요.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일단 반대신문 계속 이제 진행할 텐데 한 말씀만 드릴게요. 그러니까 유승수 변호사님 말씀이 다 옳고 이제 타당하고 또 김지희 변호사님 말씀도 아무리 옳고 타당하다고 하더라도 재판부에서 보기엔 가장 기본적인 거 딱 한 가지. 남이 말할 때 개입을 해버리시니까 그 안에 있는 좋은 얘기든 뭐든 그 정당성이 너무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다른 말씀 안 드리고 딱 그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저도 뭘 잘못하면 집에서 어머니가 복잡한 얘기 안 해요. 너 방 깨끗하게 치웠니? 너 할 거 그러니까 기본적인 예절이나 예의 그 부분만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말씀, 그러니까 저 유 변호사님 말씀도 다 타당하고 좋은 말씀이시고 김지희 변호사님 말씀도 타당하고 좋은 말씀인데 적어도 지금 그 말씀 하실 때 서성환 검사님은 말을 끊지는 않더라. 근데 그 사소한 거 하나만 좀 지켜주시면 재판부에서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진행을 잘 못해서 뭐 노여워하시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죄송하다는 말씀 항상 드리고 기본적인 거 하나만 지켜주시면 조금 더 저 변호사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더 울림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만 말씀드리고.
재판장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생각이 다른데요. 그 재판장님 말씀은 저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전에 있었던 일은요. 변호인에 대한 직접적인 모욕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희가 그 의도를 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중계가 되고 있고 밖에서 기자들이 관심을 갖고 언론이 관심을 갖고 이것 자체를 갖다 현출해서 그 자체로 모욕 행위를 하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그걸 현재적으로 저희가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이런 식의 모욕 행위에 대해서는 무슨 반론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자들은 언론은 그렇게 쓰는 것을 이용하는 것이거든요. 지금 서성환 검사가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은 이 재판이 중계되고 이 재판이 중계됨을 기화로 해서 변호인들을 그냥 망신 주고 격하시키기 위한 그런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초반에 저희가 말씀드린 것은 다 사실은 연관이 있습니다. 재판장님. 이 재판이 중계가 되고 있다는 사실은 뭐냐면요. 이걸 갖다가 이용하고 영향을 받지 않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지금의 서성한 검사가 했던 것처럼, 지금의 검사가 했던 것처럼 언론에서 나왔던 내용이나 이러한 내용들을 재판정에서 언급하고, 그리고 또 그와 같은 언급을 위해서 또다시 발언을 하고, 이걸 저희가 현재적으로 저희가 이야기를 하지 않고 나중에 이야기를 한다? 그렇게 하면은 재판장님께서 그 시간을 사실 저희에게 충분하게 할애해 주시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금 이렇게 중계가 나간 부분을 또다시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대응하지 않았으면 그러면은 결국에는 서성한 검사 극대노 이렇게 나갈 겁니다. 저희가 검사 앞에서 굴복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희는 검사하고 당연히 대립적인 당사자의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고요. 재판부에는 판단을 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법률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저렇게 모욕을 주고 사실은 법률적인 이의를 제기하는 것이라면 저희가 얼마든지 듣고 그 뒤에 발언하겠습니다. 저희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오로지 재판부에 대해서 어떤, 사실은 저희는 재판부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그리고 또 저희들에 대한 모욕, 증인에 대한 모욕을 갖다가 한꺼번에 다 저지르는 것을 갖다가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다 듣고 난 다음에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조금 좀 그 국면이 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재판장님. 저희 정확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반대신문 할까요?
재판장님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예, 한 말씀만 더.
아유, 저 이하상 변호사님, 이제 이하상 변호사님 이제 여기까지 하고 반대신문 할까요?
아까 우리 저희 서검사님이 예, 제가 간단하겠습니다.
예.
서검사님이 아까 얘기하시면서 시작할 때부터 변호인들이 운운했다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이미 시작부터 했는데 저희가 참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말하면서 변호인들의 변호 활동을 비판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걸 옵셋 시키기 위해서 말을 한 것이고요. 아까 그 유검사님 정확한 얘기입니다. 그런 걸 그냥 놔두면 그냥 저희들이 가만히 듣고 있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건 저희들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재판장님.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이제 반대신문을 통해서 실력을, 알겠습니다.
법률적인 논쟁에서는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반대신문을 통해서 좀 실력을 좀 이렇게 좀 보여주십시오. 예, 반대신문 시작할까요? 어느 변호사님이 하시겠어요?